염색 안 하니까 머릿결도 좋고 너무 좋아. 모르겠는데 저같이 새치같이 이렇게 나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눈이 청순해졌습니다.
응, 그렇죠. 눈동자가 쭉 들어갔죠, 그냥. 어때요?
훨씬 젊어 보여.
그죠? 어, 살짝, 살짝.
다 했습니까? 네. 오늘은 많은분들이 궁금해하셨던 엄마 화장하고 머리 하는 거 찍어보려고 하거든요.
응. 그래, 알았어. 다들 궁금해 하시더라고.
그러니까 그걸 좀 알려드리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알려줄 게 있나?
아, 오늘은 쓰는 제품들 같은 건 일체 광고나 협찬 이런 거 없이 진짜 영자쌤 찐템으로, 어, 내돈내산으로 <laughs> 보여드리겠습니다.
내돈내산. <laughs> 머리를 감고 왔어요. 그래서 일단 말리기 전에 얼굴에다가 스킨부터 제가 바를게요. 살살 이렇게 해놓고 드라이로 말려줘요. 슬슬 대충 바람으로 말려놨어요. 이렇게 할 거야. 꼭 집어서.
근데 엄마 머리 진짜 많이 까매졌다.
엄마?
응.
그 샴푸 쓰고 그 샴푸 쓰고 이렇게 좋아졌어. 그래서 요새 염색 안 하잖아. 염색 안 하니까 머릿결도 좋고 너무 좋아.
머리가 더 풍성하고 윤기나 보여.
옛날 같아졌지.
<laughs> 한동안 좀 약간 폭탄머리처럼 막 파슬파슬했는데 그게 좀 사라진 것 같아.
응. 아니 그때는 자꾸만 염색을 해야 되잖아. 이 주만 지나면 하얗게 올라오니까. 근데 지금 거의 안 한 지 한 달 반? 응.
이 진짜 영자쌤 찐템.
응. 어, 너무 좋아 저거 있어서. 다 아시지 않을까?
응.
이겁니다. 자,
모다모다? 맞나?
모다모다 모다모다. <laughs> 전 언니가 권해서 구입해서 쓰는데요. 마님들도 만약에 염색을 하신다면 요거 한번 구입해서 써보세요. 아주 백발인 사람은 모르겠는데 저같이 새치같이 이렇게 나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없죠, 머리. 이렇게 이렇게 흰머리가 살짝 갈색으로 나오고.
광고 아닙니다.
음, 광고 아니에요. 몰라서 못 쓰는 거예요, 사실은. 이제 에센스도 바르고 영양크림.
엄마는 그럼 저거 매일 써요?
응. 매일 쓰라고 돼 있는데 엄마는 이틀에 한 번씩.
응.
응, 응.
이틀에 한 번.
특별한 방법은 없어요. 그냥.
기초를 좀 충분히 잘해야 된다.
응.
화장하기 전에.
그렇지. 기초를 충분히 잘해야 되고, 만약에 화장을 하려고 할 때 너무 유분이 많은 화장품을 쓰게 되면 그 색조나 메이크업 할 때 좀 힘들어.
음.
살짝 머리를 한번 또 손질을 해요.
중간중간 이제 건조하지 않게 해주는 거구나.
응, 응. 다 하고 하려면 머리가 너무 그 뻗치고 막 이러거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머리가 완전 마른 다음에 이 드라이기를 쓰려면 머리가 컬이라 그러지 컬이 제대로 안 나오거든. 그래서 이렇게 중간중간.
머리를 여기 있는 데가 정수리 부분이 살짝 서야지 좀 젊어 보이고 이뻐 보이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여기에다가 이렇게 화장품 하는 그 잘 안 지워져.
어,
뭐라 그래, 그 메이크업 베이스.
메이크업 베이스.
응. 이렇게 파운데이션 이런 게 금방 잘 안 닦여요. 얇게 펴서 그냥 발라요.
확실히 덜 지워지지.
그렇지. 확실히 덜 지워져. 베이스를 바르면 확실히 덜 지워지더라.
아, 오늘은 촬영만 하니까 선크림은 안 바르시네요.
어, 안 바르지. 이거 정말 좋아.
좋다고 합니다, 마님들.
응. 좋아요. 피디가 사다 줬어요.
저는 안 써봤는데 이걸 많이 쓰시더라고요.
<laughs>
엄마 좋다고 하니까 좋아. 또 보여드려야지 얼마나 지저분한지.
응. 살살살살 돌려요. 제일 넓은 데서부터.
붓으로 바르면 더 좋은 게 있어?
더 촘촘하게 발린대. 볼 있는 데를 좀, 음, 많이 발라요. 나머지는 그냥 남은 걸로.
프로 같아, 프로.
어, 그래요?
응.
약간 지금 덜 발라도 돼요. 또 그 스펀지로 다시 한번 위에 덧입힐 거거든요. 남은 걸 갖고 이 솔로 이렇게 찍어요. 꼭꼭꼭꼭꼭꼭 두드리면서. 그래갖고 탁탁탁탁 이제 지금서부터는 좀 꼼꼼하게 탁탁탁탁 쳐줘야 돼요. 아까 얼룩얼룩했던 게 다 고와졌지? 콧등 여기 있는데도 요런 요런 저기 게 좋더라고요.
맞아요.
스펀지가.
저희는 촬영을 하니까 피부를 좀 더 뽀샤시하고 하얗게 그 평소보다, 그죠?
<laughs> 그렇죠?
촬영할 때만큼 좀 화사한 톤.
그렇죠.
그래야 이쁘게 나와요.
더 할 거 없어요. 완벽해. 파우더. 파우더를
로라 메르시에라는 거.
음, 이렇게 살짝 찍어서 이걸 바로 하시면 안 되고요.
아깝다 생각하면 안 되죠.
응, 이거 꼭 한번 이 과정을 해. 안 그러면 덩어리가 지니까. 그래갖고 살살살살. 왜냐하면 그 눈썹을 그리는데 유분기가 있고 이러면 눈썹이 제대로 안 그려지거든요. 이렇게 살살살살. 그리고 살살 이렇게 남은 걸로 하셔야 돼요. 자, 이렇게만 해도 화장 다 했어요. 자, 그 다음에 얘를 다시 닦아.
그것도 써?
이렇게. 어, 그럼 이것도 쓰지.
그건 용도가 뭐예요?
하이라이트.
어머, 하이라이트 아니야. 이거랑 이거 똑같아.
이렇게 똑같은데 더 싹 줘봐봐. 엄마가 했어.
엄마 스타일이야?
엄마 스타일이야. 자, 이거는 아주 조금만 살짝.
이것도 투명 파우더인데?
어, 바로 안 바르고 탁 차이나. 그 다음에 이, 이거는 이제 볼터치 할 거야.
약간 톤 다운된 핑크.
음, 톤 다운된 핑크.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냥 한 번에 하면 안 되고 여기다 좀 한번 쳐줘요. 그리고 입술을 이렇게 만들어야 돼요. 이렇게. 스마일. 이렇게. 응?
엄마 동그랗게 바르네.
응, 응, 난 동그랗게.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 볼륨 끝났어.
이거는 언니 거 훔쳐온 건데요.
<laughs> 그렇게 자세한 얘기를 해?
아, 언니 거 훔쳐온 거예요.
응. 그 다음에 이제 얘는 그 음영 영이지.
음영. 네.
응, 음영을 주는 거예요.
음영을 주면 어떤 효과가 있죠?
응. 얼굴이 이렇게, 이렇게 계란형으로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이게 어, 색깔이 이렇게 보면 세 가지 색이 이렇게 있는데 얘를 같이 써요.
우리 또 얼굴 깎아내는.
한번 한 바퀴 쓱 돌려갖고 얘도 마찬가지로 여기다가 싹 쳐야 돼요. 요 사이에.
아, 헤어라인.
응, 요 사이.
이거 차이가 은근히 있어요.
이렇게. 이거 꼭 있어요.
이 젊어 보여요, 이게.
젊어 보여요. 어.
헤어라인을 채우면은.
지금도 딱 하니까 이렇게, 이렇게 뭐, 어, 어.
얼굴, 얼굴 동그래져.
다시 한번 해갖고 요번 어디를 하느냐? 모두 다 여기 각이 있잖아요. 저도 살짝 각이 있어요. 여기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엄마 제대로 안 해. 이게 보니까 붓을 바깥쪽으로 하면 안 되고 아, 안쪽으로.
이렇게 하면 안 돼. 응.
그래야지 얼굴이 동그랗게 모여 보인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자, 어, 자, 이뻐져라.
올라가라 이러면서.
그 다음에 여기 붓에 이제 끝에 조금 남았잖아요. 여기를 살.
너무 큰 거 아니에요?
아, 이걸로 하면 돼. 우리는 뭐 두 가지 할 필요 없어. 이렇게. 자, <laughs> 왜 이렇게 웃어? <laughs> 어때요? <laughs> 이쁘잖아. 됐지?
그런데
응, 됐어, 됐어. 이제 눈썹을 그려야 돼요.
이 좋아요?
그게 제일 색깔이 잘 맞아.
이거는 제가 오백 년 전에 놀러 갔을 때 어디서 산지도 모르는 오백 년 된 <laughs> 아이브로우.
응, 응, 응. 자, 근데 이 눈썹 그릴 때 제일 중요한 거는요, 이렇게 작은 거울을 하나 쓰고 큰 거울에서 보고 이렇게 두 거울을 두고 써야 된대요.
음,
저는 그 전에 큰 데다만 그리니까 제대로 못 그렸는데 이렇게 짠짠하게 이렇게 쫙 봤다가 큰 거에서 또 터치 보고 터치 이런 식으로 해야 돼요. 해볼게요. 자, 나는 눈썹을 살짝 일자로 그려요. 저는 그 문신이라 그러나 그죠?
음, 눈썹 문신.
어, 그거를 했는데 그 라인으로 제가 일단 일 차 가공을 해요. 그리고 이렇게 큰 거울을 보면 이 앞부분이 살짝 어색해요.
음,
그러면 다시 거울을 딱 갖다 대고 여기를 조금씩 메꾸는 거예요.
얄밉게.
얄밉게. 확 메꾸면 인상이 확 틀려지니까 조금씩 꼭꼭 찍으면서 제 원래 눈썹대로. 그리고 이게 정말 중요한 게 펜슬을 요렇게 깎는 게 중요해요. 이거 좀 자세히 보여드려봐.
약간 사선으로
이게 음, 피디가 깎아줬는데 이게 맞더라고요. 한쪽 확 날려갖고 음, 삼각 같은 모양.
한쪽, 한쪽 확 날려가지고 하면은 그러면 이 안으로 넓은 면으로 칠할 수도 있고 세워서 이렇게 모양도 잡을 수 있고 그러니까 이게 좀 편하더라고요.
응, 응.
그냥 깎았습니다.
자, 요렇게 깎는 거예요. 됐죠? 응.
그럼 눈썹도 끝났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눈썹 아이섀도우를 해야 되는데, 저는 이렇게 눈 밑에 보면 아주 젊었을 때 그 문신을 해갖고 그 문신이 약간 새파랗다 그런가? 그런 게 있어요.
그치, 잉크가 번져서.
어, 잉크가 번져갖고 없애야 돼, 걔를.
요새 제일 최애 팔레트?
응, 그렇지. 그게 최고.
요것만 쓰세요?
응, 그게 최고야. 자,
뭐랄까, 팥죽 핑크?
응. 골고루. 나한테 맞는 색을 찾아서 하시면 돼요. 근데 너무 다 유행한다고 내 눈하고 안 맞는 색을 하면, 저는 약간 핑크톤을 하면 약간 두드러 맞은 것같이 좀 볼거다 그럴까? 좀 안 어울려, 엄마는.
이것도 핑크인데?
근데 이 양 보라빛이 잘 들어가면.
아, 맞아, 맞아.
음, 음. 자, 그러면 여기서 제일 진한 색으로 눈 밑에 맨 가까운 부분을 그 지우는 거예요. 이 어, 파란 그림자를.
파란 그림자를.
그래야 눈 해놨을 때 깔끔하거든요. 자, 붓은 한 두 개 정도면 돼요. 어.
응, 어떤 붓이야?
이렇게 작은 붓, 뭐 터치할 수 있는 붓. 어. 짙은 파축 색깔 두 번째.
요거.
어. 요걸 이렇게 해갖고 눈썹을 눈썹에다가 딱 그리는 거예요.
눈썹이 아니야, 엄마. 거긴 눈꺼풀이야.
어, 눈꺼풀. 아니, 눈썹이 제일 붙은데. 그러니까 눈썹이 제일 붙은데.
눈, 아, 속눈썹.
어, 어, 어. 이걸 여 위에다가 칠하면 안 돼. 그럼 지저분해. 이렇게 봐봐. 지워지지?
응, 응, 응.
응. 숨을 죽이고 살살.
숨을 죽여.
응. 저 봐봐, 어때?
음, 좋아요.
자, 마님들 보세요. 한쪽하고 안 한쪽하고. 응.
그 파란 느낌이 사라졌어.
응, 없어졌어요.
눈이 청순해졌습니다.
응, 그렇죠. 눈동자가 쭉 들어갔죠, 그냥. 그, 그 다음에 이제 그거보다 조금 연한 색으로 이렇게 찍어요. 요, 그거 위에 눈썹에다가 쌍꺼풀 안에 들어가 접히는 부분에다 이렇게 칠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렇게 하면 무슨 효과가 있어요?
깊어 보이지? 이 색이 안, 아, 이 색이 안 지고.
어, 눈이, 음,
응? 그러면 이렇게 약간, 약간 깊이 쑥 들어간 것 같잖아.
음, 음, 음.
좀 큰 붓으로요. 그거보다 더 연한 색깔. 얘를 싹 잡고요. 그냥 얘를 이 쌍꺼풀과 쌍꺼풀 딱 접히는 부분과 안 접히는 부분을 편안하게 한번 슬쩍 발라줘요. 이 색이 안 지게.
음, 샤방샤방.
응, 그치?
음,
근데 이거를 만약에 여기다가 펄로 발랐다고 생각해봐.
지저분해져.
지저분해 보이지. 그러니까. 이거는 골수 십 년 된 거.
백 년 된 건데요.
자, 그 다음에
정말 색이 좋습니다.
이거를 싹 붓을 이렇게 깨끗하게 닦아갖고요.
무슨 색 쓰실 거예요?
어, 이제 요, 요 색 써야지. 봐봐.
뭐, 뭐.
요 흰 색깔. 요, 요, 요 색, 요 색깔.
아, 예.
제일 연한 색깔.
음,
제일 연한 색깔을. 이건 어디다 보냐면 눈썹하고 여기 눈두덩이라 알지?
음, 음.
요 사이에 한번 살짝 그냥 너무 이색지지 않고 정리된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바르고 안 바르고 차이 되게 나. 저기 봐봐. 봐봐.
깔끔해요.
깔끔해요. 요걸 싹 한번 발라주면.
이렇게 하면 그 눈썹 지저분하게 그려진 것도 좀 정리가 되고.
자, 응. 자, 이렇게 봐봐. 그지?
음.
이렇게 이렇게. 그럼 이제 눈썹은 응, 다 됐는데요. 여기 이제 또 포인트가 들어가야 돼요.
자, 예, 좀 약간 눈이 힘있고 약간 딱 봤을 때 눈이 그 우수에 찬 것 같이 좀 아련하게 보이려면 포인트가 들어가야 되니까 이렇게 진한 색깔에 뭐 무슨 색이든 상관이 없어요. 저는 요 진한 색깔, 요 색깔을 이용해서 요 끝에다 대고 이렇게 위로 탁 탁 쳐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음, 음, 이렇게 이렇게 음, 음, 살짝 올려주는 거지.
아, 라인 그리는 게 어려우니까 약간 눈꼬리를 올려주구나.
이제 다 됐고 이제 예, 잘 안 쓰는데 그래도 그 촬영할 때는 마스카라를 해야 눈이 좀 땡그랗게 힘있어 보이니까 이걸 꼭 해요. 살짝만 찍어요.
오, 엄마 뷰러도 잘한다.
왜?
난 뷰러를 못하겠어.
왜?
무서워.
못할 게 뭐 있어? 한번 살이 살짝 찝혀봐야 잘하지.
음.
마스카라는
근데 이거 말고 더 최애가 있는데 못 찾으시겠대요.
좀 얇은 거 있어요, 소리.
소리 얇은 게 있어?
응, 응, 있어. 그때 네가 사다 준 거. 그게 좋아, 나는. 이게 새 거예요, 지금. 그래서 얘가 너무 많이 묻어있는 게 싫어서 이게 눈썹이 짧고 이런데 이게 너무 눈에 많이 묻어있으면 좀 불편해 보이잖아요.
아이고, 아까워라.
어쩔 수가 없어. 사실은 이거 거울을 놓고 내 손을 살짝 눈을 까뒤집어서 하는데 내가 오늘은 그걸 할 수 없으니까 그냥 할게요.
잘 칠하시네. 다른 데 안 칠하고.
응. 그리고 이제 루즈를 발라야지.
립스틱이 이렇게 많습니다.
제가 사는 게 아니에요.
음, 다 제 거.
응, 딸이.
음.
자,
아니, 그 마님들이 엄마 립스틱을 되게 궁금해하셔. 이게 최애야?
응, 이게 최애야. 이게 제일 최애예요.
무슨 색이야? 어머, 예뻐.
응. 붉은 빛인데 너무 빨갛지 않고 약간 홍색? 뭐 이렇게 그런 색이 띈 거지.
워터멜론 수박색이라고 써있어.
수박색. 아, 그렇다. 딱이다. 어, 수박색.
수박색.
어.
여름에 잘 어울린 것 같아요.
그쵸. 저는 이게 좀 약간 파서 쓰는 편이에요. 아주 충분히 솔에다가 해줘야 돼요. 이렇게. 그럴까? 이렇게 가지고 가.
화사.
음. 다 됐습니다.
메이크업 끝?
메이크업 끝. 이제 여기다가 음, 살짝 복판 가름바를 딱 타요.
그 빗은 뭐예요?
요거, 어, 이거 저기 뭐지? 이거 후카시 넣는 빗이야.
아, 백홈.
아, 어, 후카시.
후까지. 머리 뒤에 풍성하게 이렇게 빗어주는.
<laughs> 응, 응.
음, 마님들 좋아하실 것 같아.
그냥 이런 보통 요런 빗으로 많이 하시잖아.
음.
이거보다는 이게 되게 좋아요. 살짝 들어서 요 뒤에다가 붓가시를 살짝 넣어요. 어렵지 않아요. 그냥 붓가시 살짝. 그리고 자, 뭐 집에서 쓰는, 어, 스프레이 종류 있으면 조금 한번 살짝만 뿌려주세요. 너무 많이 뿌리지 말고 살짝. 그래갖고 얘를 이렇게 잘 만, 만져요. 이렇게. 그런 다음에 이제 살 반묶음으로 갈 거니까 이렇게 들고 와요.
요즘 반묶음 스타일을 즐기시는 것 같아.
음, 요새 머리가 어정쩡해서. 자, 이렇게 해서 뒷핀을 꽂고요. 그럼 여기 울뭉줄뭉 이상하잖아요.
응.
근데 그거를 이제 이렇게 꼬챙이 빗이나 손으로 살살 모양을 잡는 거예요.
모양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 그리고 여기가 이렇게 돌아갔으면 너무 또 어색하니까 살짝 빗을 내려갖고 이렇게 잔머리 라인을 잡아줘요.
어색해. 어, 잔머리 라인.
이런 식으로. 자, 어색한 데 있어요?
아, 너무 예쁘다. 헉, 옆모습 너무 예쁘다.
그리고 음, 음. 그리고 이제 맨 마지막으로 이렇게 지금 너무 꼬부른 것 같지만 조금 있으면 얘가 살짝 펴지면서 제 모양이 이쁘게 잡혀요. 자, 그런데 이거 이렇게 두면 나중에 조금 있으면 힘없이 쪽 뻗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집에서 쓰는 스프레이가 있다면 여기다 바로 하면 이게 뭐 뭉치잖아.
뭉쳐.
그러니까 내 손에 살짝 뿌려갖고 얘를 끝을 살짝만 만져줘요. 이렇게. 이렇게. 그럼 이제 완벽하게 다 됐고 전체적으로 한번 슬 이제 흘러내리지 말라고 바람에. 어, 앞으로 촬영하려면 한 두 시간 있어야 돼요. 저. 근데 이제 그러면 여기로 딱 갈라진 가름바 있잖아.
응.
요게 이쁘기도 하지만 요게 메꿔지면 훨씬 더 젊어 보이고 좋아요. 그래서 그때는 뭐, 어, 그, 그, 팡팡이.
뭐로 해요? 팡팡이?
자,
마몽드.
음, 팡팡이로 마지막을 이제 두드려 주는 거예요.
<laughs> 팡팡이. 어, 깨진 거 다시 붙였네?
어, 뭐 대충.
이것도 한번 털어내고 써야 돼.
어. 자,
쿡 찍힐 수 있으니까.
그리고 여기다 살살살살 이렇게 정수리 부분만.
정수리. 이것도 잘못 찍으면 가루 날림 있으니까 꼭 한번 털어내고.
음. 조심하셔야 돼요. 살짝만. 너무 또 이게 다 메꾸면 안 이쁘더라고. 그건 가발 쓴 것 같더라고.
이상해, 그러면.
요 정도.
어, 훨씬 젊어 보여.
어, 어때요? 그죠? 어, 살짝 살짝. 제가 이걸 확 해보니까 어떤 날 촬영 끝나고 보니까 가발 뒤집어 쓰고 나온 것 같아요.
그 소년명수 있잖아. <laughs>
<laughs> 다 끝났습니다, 마님들. 네, 저 오늘 제 화장법이 마음에 드셨나요? 이거는 머리는 이제 조금 더 뭐 하고 싶으면 이렇게 바깥으로 말아도 되고, 뭐 나중에 이렇게 안으로 말아도 되고.
일단 피자를 먹고 나중에 옷을 갈아입고 또 인사드리죠.
어. 어, 그럴까요?
응.
어, 잠시만 기다리세요.
다 했습니까?
네. 네.
이렇게.
진짜 현실 옷장이다.
응. 그냥 따로 여기 집이 좀 작아서 옷방이 없어요. 작은 방 하나를 옷방으로. 오늘은 요걸 한번 입어볼까요?
좋습니다.
항상 아, 앞치마 입을 때마다 아, 오늘 수업 좀 열심히 잘해야지, 어떻게 재밌게 좀 해봐야지인데 <clears throat> 그게 힘들어요. 하다 보면.
약간 출근하는 느낌.
음, 음.
어, 옷 진짜 깨끗하게 다렸네.
<coughs> 드라이 갖고 오잖아. 이거 드라이 해주시는 분이 정말 정성을 다해서 해주셔. 엄마 거를. 막 양념 막 묻어 있는데 정말 정성을 다해서. 다른 데는 안 해주려고 그러더라 얘.
그치?
너무 지저분하다고.
쟤 누구야? 이태평.
태평이라는 게.
이태평. 음. 엄마 출근한다고 인사하러 나왔어요?
여태 박스를 사다가.
응.
자,
오, 완성되었습니다.
자, 오늘 수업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파이팅!